안녕하세요. 마음의 편지 이강민입니다. 여러분은 마음을 전달하실 때 주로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나요? 직접 만나서 대화를 할 수도 있고 전화나 문자를 통해서도 할 수가 있겠죠. 오늘 저희가 새롭게 선보이는 마음의 편지는 이 평소 전하지 못했던 사연들, 또 가슴에 묻어뒀던 이 사연들을 편지로 전하는 시간입니다. 네, 얼마 전 가슴 아픈 사고가 있었죠. 대한민국 전체를 눈물바다로 만든 세월호 침몰 사건. 시간이 흐를수록 국민들의 마음은 점점 더 애통해져만 갑니다. 그래도 아직 희망의 촛불은 남아있습니다. 많은 시민분들께서 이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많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신촌 일대와 광화문, 또 서울역에서 만난 시민들을 통해 그 희망적인 메시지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께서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 세월호에 보내는 마음의 편지 메시지 하나하나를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메시지입니다. 네, 무기명으로 작성해 주셨네요. 기적이 있다면 지금 이 순간이어야 합니다. 라고 아주 간절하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정말 기적이 이루어지기를 저도 간절하게 바라봅니다. 다음 메시지 이어서 보실 텐데요. 네, 역시 무기명입니다. 빨리 돌아오세요. 다들 힘내세요. 대한민국이여, 우리 친구들 살려주실 거라 믿습니다. 정말 많은 메시지가 담겨있죠. 정말 우리 정부 끝까지 책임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다음 메시지 보겠습니다. 마음이 많이 아프시죠? 저희도 살아 돌아오시길 기도할게요. 조금만 힘내세요. 힘이 될지 모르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많은 분들께서 힘내세요, 또 기적을 바라는, 또 두 손을 모아 기도하는 그런 염원의 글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네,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또 남겨주셨는데요. 얘들아 힘내, 기도할게 라고 눈물 표시까지 남겨주셨습니다. 이 눈물 표시에 정말 많은 의미가 담겨 있을 거라 생각이 되네요. 네, 아주 짤막하게 또 남겨주셨습니다. 살아줘, 미안해. 이 메시지를 보는데 제 가슴이 좀 더 먹먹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계속해서 마음의 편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노란 리본과 함께 힘내세요 라고 아주 힘차게 적어주셨습니다. 정말 힘이 나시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온 국민이 기원하고 있습니다. 꼭 돌아오세요. 네, 아직도 실종자는 많이 남아있습니다. 꼭 돌아오실 거라 믿습니다. 하루빨리 부모님 곁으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힘내세요. 네, 그렇습니다. 그 어떤 분들보다 우리 유가족들의 부모님, 또 실종자들의 부모님들의 마음이 정말 애탈 것입니다. 그들의 마음에 제발 힘이 전달되길 기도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기적과 많은 분들께서 힘내시기를 바라면서 함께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메시지 계속해서 보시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지혜님이 남겨주셨는데요. 너무 안타까워요. 온 국민이 한마음으로 응원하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이지혜님께서 한자 한자 또박또박 남겨주셨습니다. 아무래도 국민 대다수가 관심을 갖고 있는 사안인 만큼 많은 분들께서 힘을 잃어가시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 끝까지 희망을 잃지 말고 꼭 살아서 돌아오세요. 살아서 돌아온다면 우리 국민 모두가 조금이나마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 마음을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헤아릴 수 없지만 이곳에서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정말 할 수 있는 일들이 뭐가 있겠습니까? 단지 기도하는 것, 단지 또 이 희망의 메시지를 보내드리는 것, 이거 말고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제발 꼭 살아서 돌아오시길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메시지 살펴보시겠습니다. 네, 특별히 많은 분들께서 참여해 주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또 이렇게 외국인 분들께서도 동참해 주셨습니다. For all family, their souls are in a good place now. 네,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도 이렇게 기도하는 문구를 남겨주셨네요. 네, 유가족분들 힘내세요. 가장 많은 문구 중에 하나입니다. 힘내세요. 이 말보다 더 힘이 나는 말은 없을 것 같습니다.
메시지를 보면서 제 가슴도 점점 더 먹먹해져만 가네요. 가족분들, 대한민국의 국민과 함께 위로와 희망을 전달합니다. 위로와 희망 꼭 전달되시길 바라봅니다. 네, 자리를 옮겨서 계속해서 메시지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암동에 사시는 분께서 남겨주셨네요. 세월호 어린 학생들의 희생 너무 마음 아파요. 저 세상에서는 아픔 없고 행복한 날들이기를 기원합니다. 네, 어린아이들을 보면서 제 가슴도 제 코끝도 점점 더 찡해져 오는데요. 그들의 영혼을 위해서도 저희가 기도를 해야겠죠. 부디 힘내시길 바랍니다. 네, 59세 서울 용산에 사시는 최성재님께서 써주셨습니다. 우리 기성세대의 모두의 책임입니다. 죄인된 마음으로 유가족 및 고인분들에게 엎드려 사죄합니다. 그렇습니다. 저희가 힘내라는 말, 미안하다는 말, 사랑한다는 말 외에 또 어떤 말을 더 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한숨과 눈물이 절로 나오는 순간입니다. 네, 이어서 몇 가지 메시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 무기명 작성이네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기적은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 믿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네, 저 역시도 기다리겠습니다. 그 추운 물 속에서 얼마나 힘드니 포기하지 말고 꼭 살아서 돌아와줘. 못난 어른들이다. 도움이 안 돼서 미안해. 네, 저 역시도 어떤 도움을 드리지 못해서 마음이 아프네요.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아들, 딸들아, 온 국민이 미안하다. 그래도 기다릴 테니 꼭 돌아오라. 네, 아직도 희망의 촛불은 꺼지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여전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제발 이 간절한 희망의 메시지가 전달되어서 힘이 되고 좋은 소식이 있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마음의 편지를 보내주셨는데요. 이 메시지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정말 기적이 일어날 수 있기를 저 역시도 두 손 모아 기도해 봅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는 이렇게 오프라인뿐만 아니라 온라인상에서도 댓글을 통해 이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데요. 제가 그 메시지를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발 이제 그만. 님들의 어머님께, 님들의 아버님께, 당신들의 가족에게 눈물이 흐르지 않게 하시길, 우리의 가족에게 눈물이 멈추게 하실 분은 오로지 당신들 뿐입니다. 오로지 살아 돌아오셔야만 합니다. 그것만이 길이고 이것만이 효의 길입니다. 부디 효를 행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모두 모두 그리고 너무 사랑합니다. 네, 아이디 제비님께서 아주 숙연하게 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아이디 아라님께서 남겨주셨는데요. 다시 10일 전으로 돌아갈 수만 있다면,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있다면 미안합니다. 네, 많은 국민들의 생각이 비슷할 겁니다. 미안한 마음, 또 시간을 되돌리고 싶은 이 마음. 계속해서 댓글 이어가겠습니다. 부디 살아남아서 고생했다고, 잘 견뎌냈다고, 살아줘서 고맙다고 그렇게 말해줄 수 있기를, 이 메시지들이 살아남아준 이들을 위한 감사의 메시지로 가득 차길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저 역시도 진심으로 바랍니다. 이런 희망의 메시지들이 감사의 메시지로 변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은 아이디 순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정말이지 이게 다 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날마다 눈물이 납니다. 어린 영혼들을 어떻게 위로해줘야 할까요? 그저 미안하고 또 미안하고 또 미안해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정말 꿈 같은 사고죠. 어떻게 이런 참사가 또 일어날 수 있을까요? 네, 계속해서 한 아이를 둔 현장 근로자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모두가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때입니다. 하루하루 희망을 걸으면서 생활을 합니다. 너무도 가슴이 아파 생각에 잠기다 보면 근로 현장에서 위험할 때가 있습니다. 가슴이 먹먹하네요. 1초라도 빨리 학생들이 구조되길 빌어봅니다. 학부모분들에게 어떠한 말인들 위로가 되겠습니까? 힘내시라는 마음을 전합니다. 현장에서 생사를 넘나들면서 고생하시는 구조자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네.
이분도 일하시면서 일에 손이 안 잡히시는 모양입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라면 지금 모두가 이럴 텐데요. 우리가 더 힘내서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야겠죠. 네, 마지막 메시지입니다. 아이디 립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바다야 울지 마라. 내가 취한 영들이 흘린 눈물은 너의 모두보다 넘칠 것이라. 바람아 슬퍼 마라. 너의 마음이 찢어지는 그 소리보다 그들의 부모, 형제의 곡소리가 더하니라. 바다야 너를 원망하지 않으마. 너는 이미 품은 이들을 조용히 위로하라. 바람아 너를 미워하지 않으마. 아직 살아있을 그들을 찾는 모든 수고하는 자들을 그들을 위해 잠잠하라. 그들의 귀에 아직 붙어있을 그 많은 아이들의 숨소리 하나라도 흘려듣지 않도록 기도하고 또 기도합니다. 이미 떠난 그 불쌍한 영혼들의 평안함을, 아직 살아있을지도 모를 그 사람들의 무사 귀환을, 또한 그들의 가족들도 힘내시길. 네, 이 댓글들을 보면서 제 가슴도 먹먹해지고 또 숙연해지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이렇게 실시간으로 댓글과 희망의 메시지를 통해서 계속해서 위로와 또 격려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이 애도의 동참, 애도의 물결에 동참하는 물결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제 가슴에도 있습니다. 이 노란 리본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하나의 작은 움직임이 큰 기적을, 이 타이틀도 아주 익숙하게 들으셨겠죠. 현재 SNS와 모바일 메신저를 통해서 노란 리본 달기 캠페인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바로 세월호 실종자들의 무사귀환을 바라는 의미에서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는데요. 흔히 노란 리본, 왜 하필 노란 리본일까 궁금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흔히 노란 리본은 참전한 가족들의 무사귀환을 바라는 의미에서 사용되었습니다. 바로 이번 세월호 실종자들의 무사귀환을 염원하는 의미에서 일맥상통한다고 볼 수가 있겠죠. 국민 모두의 바람이 이루어지길 소망합니다. 바로 이 노란 리본, 제가 가슴에 달고 있지만 이 가슴에 이 의미와 뜻을 더욱더 품어봅니다.
지난 22일부터 시작된 노란 리본 달기 캠페인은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많은 국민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또한 많은 스타분들께서도 동참하고 계십니다. 남성 그룹이죠. 2AM의 멤버 조권 씨, 소녀시대의 수영 씨, 시크릿의 전효성 씨, 빅뱅의 지드래곤, JYJ의 김재중 씨, 아역배우 김소현 씨와 또 김새론 씨, 탑모델의 해박과 가수 김창렬 씨와 바다 씨, 배우 박광현 씨 등 아주 많은 스타들께서 노란 리본 달기 캠페인에 동참해서 이 애도의 물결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바라는 마음은 하나입니다. 그 기적 반드시 일어날 것이라 생각합니다. 네, 뿐만 아니라 작곡가 윤일상 씨가 여객선 세월호 침몰 사고 희생자들을 위해서 이 애도하는 연주곡을 헌정해서 또 한 번 또 화제를 일으키고 있죠. 윤일상 씨가 직접 만들고 연주한 부디라는 곡은 이 피아노 선율이 더욱더 우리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윤일상 씨가 직접 작곡하고 연주한 부디, 지금부터 들어보시죠.
애도의 시. 노란 국화를 천송이 만송이 그대 영전에 바쳐 다시 살아올 수만 있다면 그렇게 하겠습니다. 부르다가 목이 터져 피가 피가 철철 흘러도 그대가 네 하고 대답을 하여만 준다면 나는 그렇게 하겠습니다.
눈물이 흘러 흘러 강을 이룬다 하여도 그대여 나 여기 있소라며 내 손 잡아준다면 나 그리하겠습니다. 아까운 청춘들이여 참으로 미안합니다. 17 꽃다운 젊음을 저 차가운 바다에 묻은 그 부모의 찢어지는 한은 어찌하오. 손가락에 피 한 방울 흘러도 공부하다 힘들어 안색 하나 변한 것에도 깜짝깜짝 놀라는 엄마, 아빠입니다. 이 세상 어느 것보다 소중한 당신들을 보내고 하늘만 보고 살란 말인가. 참으로 미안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현실이 원망조차 부질없으니 제발 살아만 주시옵소서. 아, 죽지만 마옵소서. 네, 애도시를 낭독하면서 우리 힘들어하는 유가족들과 아직 발견되지 않은 이 실종자들의 가족들의 모습이 떠오릅니다. 그 어떤 말들로 이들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고 또 표현할 수가 있을까요? 그들의 눈물은 마르고 말라도 또 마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겨우 이런 것들 뿐이지만 그들의 마음 제발 힘을 얻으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전국 곳곳의 많은 분들께서는 세월호 희생자들을 위해 이 애도의 손길을 보내주고 계신데요. 진도실내체육관에 있는 유가족들을 위해서 자원봉사자들의 발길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을 위한 또 우리 식당차, 또 청소, 그들의 건강까지 보살펴주는 많은 시민분들께서 이렇게 자원봉사로 함께하고 계신데요. 이들의 손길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네, 또한 곳곳에서의 귀중한 성금도 모금되고 있습니다. 우리 인터넷을 통해서도 많은 분들께서 접하셨을 텐데요. 우리 배우 차승원 씨와 스포츠 스타죠. 김연아 선수, 또 류현진 선수까지도 동참하고 있습니다. 이 성금들이 귀중하게 쓰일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할 수 있는 우리 정부가 되길 바랍니다. 이들의 손길이 조금이나마 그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기를 또 소망하고 다시 한번 바라봅니다.
세월호 희생자들을 위한 이 염원의 마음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부디 한 명이라도 살아서 돌아올 수만 있다면 이런 희망의 메시지들이 바로 감사의 메시지로 바뀔 수 있을 텐데 이 아쉬운 마음을 전할 길이 없습니다. 시청하고 계신 많은 시청자분들과 유가족 또 희생자분들 더욱더 힘을 내시고 이 마음들이 전해져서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희망하고 저 또한 그 마음을 전달합니다. 지금까지 마음의 편지의 이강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금 더 희망적인 메시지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